효자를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이 노래 잘하는 사람이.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70세 고령의 남자분인데 70세 고령의 할아버지인데 자기 부모님 앞에서 아이처럼 재롱을 피웠다 이거 아니에요. 색동옷을 입고 재롱을 피웠다. 그래서 이제 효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그 효도의 본질이라는 게 뭐냐라고 묻는다면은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게 효도다. 여러분들이 지금 재수하는 것도 왜 효도가 되냐? 부모님들이 즐거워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낼 테니까. 효도는 부모님을 즐겁게 만드는 것이다. 이제 이게 전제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노래를 잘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자, 그 다음 이제 8번 가볼게요, 이제. 8번, 9번, 10번으로 이제 내려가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 페이지짜리로 저는 한쪽으로 정리하는 걸 매우 즐겨하는 편이라서 이것도 따로 줄 거예요. 지금 필기하고 있는 거 있죠? 한번 써본 다음에 근데 받아야 돼. 그냥 받으면은 이거 쓰레기 되거든. 한번 써보고, 아씨, 뭐지? 못 적은 것도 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눈에 잘 들어오겠죠. 그쵸? 자, 그래서 8번은 고진감래형의 두 명의 인간이 있습니다. 고진감래형의 두 명의 인간이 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하고 2번 적어볼 텐데, 고진감래 한자성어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쵸? 고진감래가 뭡니까? 고통이 마이너스, 달감자 플러스. 그쵸? 고통은 마이너스, 달달한 뜻의 감은 플러스. 이게 진, 다 하고 나면은 레, 온다 이거 아니에요. 그쵸? 고통이 다 끝나면은 달다, 행복이 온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재수하는 것도 사실 고통스러운 하루하루죠. 그런데 이제 이게 다 끝나는 10월, 11월이 되면 수학의 계절이 분명히 옵니다. 달디단 합격의 쾌감이 이제 따라오겠죠. 그 전까지는 고통스러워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두 사람의 인물이 있는데, 지난 시간에 이거 막 출처를 설명했더니 막 힘들어하고, 이걸 내가 왜 해야 돼? 이렇게 힘들어했던 그 주인공이 바로 여기에 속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강태공이라는 사람이 고진감래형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고진감래가 무슨 말이에요? 졸라리 고생하다가 어느 순간 팔자 펴가지고 로또 맞은 느낌으로 잘 살게 되었다. 이런 사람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가난하다가 부유하게 됐다거나, 벼슬길에 못 나가다가 나가게 됐다거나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강태공이 이제 그런 사람이에요. 이건 쓸게요. 궁 80, 달 80 써볼게요. 궁 80, 달 80. 이게 의외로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은데 그 희한한 작품 댄동어미 화전가에 나왔었어요. 댄동어미 화전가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에? 그 여성들이 그 봄날에 전부 쳐먹고 그 관광버스 타고 놀러 가는 느낌인데 이런 얘기가 나와? 나옵니다. 희한하죠. 그래서 자, 써볼게요. 자, 궁은 세모 마이너스, 달은 동그라미 플러스 딱 해볼게요. 느낌 딱 오죠? 궁 했다가 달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80은 나이를 말합니다. 나이. 이 사람 160세를 살았다 이거거든요. <laughs> 뭐 말이 그렇다는 얘기겠죠. 설마 160세 살았을까? 아무튼 인생 전반기 80년이 인생 후반기 80년으로 확 뒤집혀서 반전. 아시겠어요? 궁이 뭘까요? 궁핍. 궁핍. 달은 영달하다 할 때 달자야. 그러니까 그 출세하여 높은 벼슬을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듣기만 하고 이해만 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죠? 그런 인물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복습. 강태공이 벼슬을 하게끔 만들어줬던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죠? 주나라의 임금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나라를 건국한 사람은 문왕인데 초대 왕을 한 사람은 문왕이거든요. 그래서 주나라의 문왕이 이 사람을 찾으러 왔다. 그 이후에 발탁돼서 영예로운 삶을 살았다 이거예요. 강태공 비슷한 말 뭐 있었죠? 태공망, 강여상 이런 거 있었죠? 태공망은 왜 그래? 태공이라는 고공담보라는 세종어제 훈민정음 만든 우리 세종 그 이전에 이성계의 몇 대조 할아버지 중에 고공담보라고 있었죠. 혹시 기억나요? 아, 몇 대조 할아버지와 관련된 사람. 고공담보가 우리 할아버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고공담보라는 사람이 우리 그 조선의 역사하고도 관련이 있죠. 그 뭡니까? 조선 창업의 훌륭함을 노래했던 작품 제목 뭐 있어요? 용비어천가. 용비어천가에 등장한 인물이 고공담보거든요. 여기야, 여기. 고공담보가. 여기. 그 주나라의 문왕의 할아버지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근데 아무튼 잊어버리시고요. 자, 두 번째, 고진감래영의 두 번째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한신이 있어요. 한신. 한신 들어본 적 있어요? 선생님, 그 포장마차 이름 아니에요? 한신포차 할 때 그 한신 아니에요. 알겠죠? <laughs> 한신은 그 한나라의 유명한 장수인데 이 사람은 어렸을 때 고아로 떠돌이 생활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밥을 엄마가 챙겨주는 게 아니라, 자기 친엄마가 챙겨주는 게 아니라 그 빨래터에서, 요즘으로 치면은 무슨 뭐 크린토피아 같은 거 있잖아요. 크린토피아가 뭐죠?
그죠? 빨래 그저 세탁 대행해주는 그 있잖아요. 그 매체 기업 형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세탁소 같은 건데 빨래 엄마예요. 빨래 어미. 빨래를 대신해주고 이제 밥 벌어먹는 아줌마가 있었는데 그 빨래 어멈 세탁 어멈한테 기생하여 식 밥을 얻어먹었다. 어렸을 때 졸로 고생했다는 얘기죠. 부모한테 크지 못한 거야. 졸로 고생했어. 그랬다가 나중에 이제 중대장이 되죠. 그래서 먼저 화살표 한나라의 중대장이 됩니다. 높은 무장 벼슬을 하게 되는 것인데 못 살다가 잘 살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표모 기식할 때 기식에다가 바로 처리하고 마이너스 표시를 딱 해두면 좋죠. 기생하여 밥을 얻어먹다는 얘기야. 기생하여 먹다. 어? 밥을 얻어먹다. 부모 없이 고생했던 거죠. 자, 이해됐죠? 그 다음에 9번하고 10번 여기 연달아 한번 적어볼게요. 하오씨는 아까 이제 적었던 것이고 지워버리고 9번하고 10번 갑니다. 자, 9번하고 10번은 이제 이 자료에도 주겠지만은 이제 원한 맺힌 죽음이 9번에다가 들어갈 거고요. 원한 맺힌 죽음 두 사람이 있어요. 자주 등장하는 시인 이름 뭐가 있어요? 아까 우리 뭐 이 두 병신 할 때 그 네 명하고도 상관없고, 그다음 꺼이꺼이 백꺼이도 아니고 소동파도 아니에요. 말하지 않은 시인, 그러나 유명한 시인이 있어요. 누굽니까? 누구? 누구? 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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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원. 초나라의 유명한 시인인 거죠. 굴원. 굴원이 빠져 죽은 물이 뭐라고 그랬죠? 멱라수다 라고 했어요. 멱라수에 빠져 죽었다. 그걸 이제 초나라의 강이니까 초강이라고 줄여 말하기도 합니다. 이 원한 맺힌 죽음이기 때문에 항상 이 굴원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가 있어? 한이 맺혀 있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맺힌 사람들이 자기를 동일시한 대상으로 굴원이를 꼭 끌고 옵니다. 최후가 뭐였죠? 제명에 죽어요? 자살해요? 자살. 강에 투신자살. 응? 자, 그 다음에 굴원이에 이어서 오자서라고 하는 유명한 인물도 우리 선생님 이거 뭐 막무가내 이렇게 아무 인물들이나 다 가져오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28 지문 있었잖아요. 28 작품. EBS에 나와 있는 6개년 동안 주목한 작품들 중에서 들어가 있어요. 아무 근거 없이 대충 때려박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이거 상식 쌓는 시간이 아니라고. 자, 그래서 오자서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오자서의 오가 오나라의 오라고 기억하시면 좋아요. 여러분들 5월 동주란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오나라하고 월나라는 사이가 좋아요? 나빠요? 엄청 나쁘죠? 앙숙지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 해보시면은 결국은 오나라가 망하고 월나라가 이기는데, 그쵸? 그 월나라의 임금이 초기에 몰려가지고 괴롭고 힘든 시절을 보내면서 천장에다가 쓸개 매달아가지고 누워서 섭해 누워서 쓸개를 맛보면서 복수를 도모했다. 네 글자 뭐 있어요?
누워있다 섭해. 뭘 맛보면서? 쓸개, 담자. 와신상담의 이 원류가 여기야, 여기. 와신상담이 이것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오자서가 오나라의 신하인데 오나라에서 인정을 못 받고, 알겠어요? 물러나게 됐는데 그것도 그냥 물러난 게 아니라 죽음을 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나라의 신하로 일하다가 죽음을 당한 오자서가 유언으로 남긴 말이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죠. 내가 죽거들랑 오나라의 성문 위에다가 내 두 눈가를 박아놔라. 왜요? 죽어서도 내가 어떤 광경을 목격하고 싶다. 누가 망하는 꼴을 보고 싶다는 얘기야. 오나라가 망하는 꼴을 내 두 눈으로 보고 싶다. 내 눈가를 박아놔라. 오나라의 성벽 위에다가. 끔찍하죠. 그 얘기를 전해들은 오나라의 왕이 빡쳐가지고 이 새끼 무슨 개소리야. 그러면서 강에다가 처박아 버렸어요. 시신을. 알겠죠? 죽이고 또 시신을 훼손. 엄청나게 한이 맺혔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오강이라고, 오나라의 강, 오강 줄여서 이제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가 다 지금 한 맺힌 공간, 한 맺힌 인물들 나옵니다. 알겠죠? 그 여러분들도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N수하고 있는, 에이, <laughs> 에이, 헤이 친구, 괜찮아? 괜찮아? N수를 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그죠? 이런 그 굴원이 최후를 마치기 직전 어떤 그 비장한 어떤 심정, 이런 심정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의 처지를 여기다가 빗대 표현할 수도 있죠. 아, 굴원이. 근데 나는 굴원이처럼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굴원이는 죽었거든요. 체념하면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되고, 도피하면 안 돼요. 굴원이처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굴원이와 관련된 얘기가 나오기를 그 만언사에 나와요. 만언사. 만언사에 보면은 굴원이가 두 번째 나오는데 두 번째 나올 때 내가 굴원이는 죽었지만은 나는 굴원이처럼 되지 않겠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직전에 얘기했던 거, 결국은 친구 이름이 뭐지? 맨 끝에 친구 이름이 뭐예요? 성준이? 성준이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지난번에 이 얘기했었던 인물들 가운데서, 직전 시간에 얘기했던 인물들 가운데서 고진감래형의 인물 두 명 있었잖아요. 그쵸? 누구누구였죠? 보고 얘기해주세요. 고진감래. 칠판에 있네. <laughs> 직전이 아니라 칠판에 있네. 강태공하고 한신이 있었죠? 예. 그 중에서 이제 만원사에서 언급하기를, 어? 야, 강태공이도, 이렇게 힘든 시절이 있었고, 한신이도 힘든 시절이 있었는데, 나는, 그들처럼, 돌아가겠다. 다시 좋은 시절로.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래요. 아무튼, 졸지 마시고요. 마지막 이제 10으로 갑니다. 10. 자, 마지막 10은 초월적 존재로 이제 마무리합니다. 초월적 존재. 10번은 초월적 존재라고 쓰는 거예요. 초월적 존재. 초월적 존재는 이제 두 명으로 정리를 할 건데요. 초월적 존재 두 명으로 정리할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 그 베이비를 점지해 주신 인물이 누구죠? 초월적 인물 중에서 애를 점지해 준다. 누구예요? 각 집안의 아이를 점지해 주는 사람 누구죠? 삼신할미. 그쵸? 그리고 커플 매니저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커플 매니저는 노인은 노인인데 무슨 노인? 월하노인. 월하노인. 그래서 월하노인은 남녀의 인연을 정해준다. 연분을 정해주는 월하노인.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은 그 곤륜산이라고 하는 산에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아주 훌륭한 요지라는 아름다운 연못이 있고 그 주변에 이렇게 복숭아가 열려 있고, 그쵸? 반도라는 복숭아. 다시 곤륜산, 요지, 그 다음에 반도 다 전부. 그 다음에 끼룩끼룩 날아다니는 녀석 청조까지 네 가지 소재를 다 품고 있는 인물이 있거든요. 누구예요? 서왕모가 있어요. 왕모, 왕모, 서왕모, 서왕모. 느낌 딱 오죠? 왕 중에 왕이다. 누구야? 뭐? 왕에 해당하는 엄마다. <laughs> 그러니까 선녀들의 우두머리, 선녀들의 우두머리 서왕모가 있고, 월하노인은 이제 남녀의 인연을 맺어준다. 월하노인. 그래서 이제 우리 EBS에서 나온 적이 있는 거, 월모사라고 하는 소재를 통해서 월모사라고 하는 시를 통해서 실로 남녀 간의 인연을 맺어주는 초월적 존재. 누구? 월하노인. 이 정도는 기억하고 있어야 돼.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월하노인이 나왔다 그러면 어떤 맥락에서 나오겠니? 남녀 간의 사랑이 나오겠죠. 그쵸? 그 다음에 서왕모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보통은 이제 서왕모다 그러면은 청조가 보통 이제 나와가지고 서왕모가 보낸 청조인가라고 할 때 그 소식을 알려주는 매개체 푸른새, 파랑새, 청조 요런 형태로 이제 가끔 나오죠. 청조. 근데 아무튼 초월적 존재 요렇게 기억을 해 주셔야 돼. 자, 프린트 나와드릴게. 자, 지금까지 받아 적느라고 고생은 하셨는데 뭐 일부 필기가 미진했거나 혹은 이해가 잘 안 됐거나 놓쳤거나 그런 것들을 보완할 수 있도록 프린트 나와드립니다. 자, 옆으로 전달. 갖고 옆으로 전달. 자, 전달. 이름 쓰시고요. 자, 이름 쓰시고 혹시 놓친 거 있나 다시 한번 보세요. 이름 쓰시고 순서는 일부 뭐 위아래 바뀔 수는 있는 건데 그런 사소한 건 연연하지 마시고요. 부족한 거 있어요? 오케이. 하나? 자, 이름 쓰시고요. 남았어? 오케이. 요것들 중에서 자, 빨간 펜. 빨간 펜 들고 표에서 그 키워드랑 인물에다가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다음 시간에 이제 테스트, 금요일에 테스트 볼 건데 그때 빈칸으로 남겨둘 부분이 바로 키워드와 인물입니다.